아닌데? 에릭 다 바이어.
미드.
어, 아씨, 오딘이 있네.
가볼까 이러면.
와, 야!
어.
여기 다 죽어버렸어.
아, 헤드만 팬텀 있어.
나이스. 샌다. 왔다. 연막안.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투투투투. 연막안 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딘.
필요하다. 어디 도망쳐봐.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마켓 먹는 게 제일 좋아. 뭐 하세요? 어, 사이트 쪽. 오른쪽 전철. 그렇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사이트.
바로 앞에.
어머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미드 미드 아니면 뒤쪽.
그림자가 간다.
별거 같은데? 아닌가?
클러치.
오, 영 점 일 초인데요? 일칠 초인데요? 위험했는데?
아이, 다 계산하고 하는 거죠.
어.
죽음의 교향.
진짜요?
그렇겠냐? 씨, 개쫄렸다. 야, 이거 피망 써줄 테니까 왼쪽 가볼, 가볼래?
아, 아, 얘들아.
뭐야? 아.
어, 어.
오른쪽? 아, 나이스.
탈출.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디 도망쳐봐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진짜 지랄이다.
이렇게 한 거에 헤드 맞는 게 맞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야?
그림자 소환.
오!
어.
하찮은 녀석들 같으니.
공수 교대.
와! 어, 지랄.
와, 까비.
아, 뭐야? 샷.
잘 자라.
보이자마자 찍.
어.
제거했다.
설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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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뭐야?
버튼을 누르고
내 심장.
아니 뭐
식은 죽 먹기지.
확실해졌어. 윤소영이 나보다 잘해.
마주한 놈들은 도망치.
스파이크 설치.
아, 네.
공격.
아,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씨.
클러치 클러치 가자.
해야 돼 해야 돼. 어차피 막턴이라 해야 돼. 오른쪽도 있고 왼쪽도
까비.
데스매치 이런 하나 할까? 진짜 순수 에임으로 우리 실력을 겨루는 거야. 과연 현민이가 잘할까? <laughs> 소영이가 잘할까?
소영이가 잘한다니까.
일반으로 하죠. <laughs> 시간이 아깝네요.
어센트.
어센트.
아니야, 이거 그냥 들어갈게.
앞에 가서
빠지는 사운드 났거든.
아, 쟤 밀었나 보다.
그림자가 간다.
하나 다운.
둘 중 하나 웨이팅하자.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나만 보이나봐.
내 들어오는 거 봤어.
야, 들어왔는데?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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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헤븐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우야, 근데 baiting 그렇게 할 거면 말 좀 해줘.
정신 차리자고.
아니, 너 너 뒤에서 죽은 거잖아, 아니야?
방심하긴 일러.
아니야, 별님한테 죽었어 여기서.
연막 안에 들어오는 거 내가 못 봤는데?
원에이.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아,
빠지자 빠지자. 어, 들어간다고?
왜 안 하는데? 그냥 식으로 끌어도 돼.
자신감 뭔데?
사이드 킬줄.
뭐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그냥 hi.
원. 나이스.
케이오 바이퍼.
킬조이 여기 있겠는데?
케이오 바이퍼. 어, 야, A, A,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하나 라스트, 야, 하나 라스트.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림자 소환.
얘 살릴걸 좀?
아,
에이샷. 야, 여기 하나 있다, 주요. 메인? 메인 쪽. 야, B 다, B 다 빼고 봤어,
야, 얘네 많아. B, B, B야, B야, A가, A가.
욕불을 받아라!
아, A가, A가, A가.
다 여기야, 다 여기야, 다 여기야.
갈겨 그냥. 갈겨 그냥.
오퍼네.
거기만 봐.
춘철 내미지 마, 춘철 내미지 마. 갈겨, 갈겨, 갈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내려간다.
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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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메인으로.
칼 들고 도망쳐, 칼 들고 도망쳐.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B main 나온 거 같아. 어, B main 나온 거 같아.
어우, A main 나왔어.
왜 셋업만, 셋업 많아?
어.
천천히 잡고 B 가자.
정답. 가자, 가자, 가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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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얘 뻑키로 밀었는데?
어디?
시장 하나, 시장 하나. 시장 안 봐도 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장 아직.
간다.
마샤.
나이스. 현민이 위치 너무 좋고.
현민아 B 바로
형 터치 준비해 형. 터치 준비해.
아, 더 없어졌어.
이게 왜 있는 거야?
레일 다운.
역시야 확보. 놈들 저기 있다.
아, 습관적으로 짝짝하네.
진짜 개웃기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킬조인 킬조인.
무결점 플레이.
어! 윤소영 또 내 kill 뺏어먹음. 아니 첫 판에도 그 나노 섬으로 뺏어먹고 포탑으로 뺏어먹고.
아예.
희망 가능. 희망. 야 백사 백사 백사.
야 사이트 하나. 어 잡았다 잡았다. 이거거든.
그럼 나랑 바꿀래? 좀?
<laughs> 주철아.
어? 나?
그게 되겠니?
리콘 리콘 대포 리콘 대포 고.
아이고.
맞아? 맞네. Under? Under 왼쪽. 너네 기준 왼쪽. 야 그냥 최대한 버텨. 다 줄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형 하나 밑에 하나 더 형.
됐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현민이 Q 여기다 던져봐.
조심해.
어 가자.
시야를 훔쳐주지.
조심해.
그림자가 간다.
젠 one. Under one. 젠 다운. Under 하나 오른쪽.
Under 컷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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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under 하나 더.
하나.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씨.
Nice. 형, 왼쪽. 왼쪽 정면.
왼쪽 입구 봐.
여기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까 장사 입구.
어떻게 도망쳐?
일로 올라가 올라가 도망쳐. 칼 들고 도망쳐 그냥.
넘어져. 아이고.
얘는 파란 머리인 줄.
이번 라운드 지면 진다 얘들아.
맞겠니? 있어.
응. 형 잘 막아줘.
나이 들어오면 희망 쓸 거야. 어.
어 미안.
좋을걸?
어 아니 그냥 A 와줘야 돼.
A야.
A야.
E 꾹 누르고 Q 꾹 누르고.
별 시간 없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A.
지렸다. 내 화면 본 사람 손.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아니 이건 진짜 소리 지를만 했다.
단판 승부전.
정찰 중.
A
A요?
A.
아 오케이.
아 하나 더. 아, high mid high mid high mid.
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여기. 어 거기 봐.
에이스.
수비팀 승리.
얘들아. 아 자자 자자.
아니야, 광호가. 응? 야, 이거 봐, 봐봐. 아까 너 브림스톤 그 연막 들어갔다 했잖아.
응.
내 화면 봐보셈.
지금 억울했나 보다.
어, 아니 아니 나 바꿔도 안 보여 진짜.
봐봐.
둘 중 하나 baiting하자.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너는 내 봐.
어, 나만 보이나봐.
나 들어오는 거 봤어. 야, 어디 들어왔어?
와 진짜.
어디 갔어?
봐봐. 저 저 맵 보여? 맵 맵에 내 나 있던 위치.
어, 어, 그러네. 바로 앞에 있네.
그 갑자기 여기 이렇게 들어왔다. 어떻게 들어왔냐?
이게 둘 중 하나 baiting. 터지는 순간 들어왔나 봐. 이때. 이때.
그런가? 어, 그런 거 같다.
들어왔어.
아, 그래?
방금 방금 일 프레임 둘 중 하나 baiting하자. 노란색
일 프레임 이지래.
어, 들어왔다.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보인다, 보인다.
이걸 어떻게 봐? 오케이, 무죄 인정.
느리게 트는 거 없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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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저게 그 황색 표시 나는 거.
어,
적강조색상.
와,
지나갔어.
야, 저게 맞냐?
꼴받네.
오케이.
그거 왜 흘리냐고 너. 아, 자기 자기 자랑 좀 그만해.
아, 한 번 더 보고 가자. 한 번 더 보고 한 번 더 보고.
그러니까 몇 번을 보여주는 거예요.
와줘야 돼.
야, 너 이런 샷 해봤어?
죄송합니다.
나 처음이야.
열 시간 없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A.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